일. 다음 중 발화점이 가장 낮은 것은? 삼. 황린. 이. 일 킬로칼로리의 열은 몇 줄에 해당하는가? 이. 사천백팔십육. 삼. 자연 발화가 일어나기 쉬운 조건이 아닌 것은? 일. 열전도율이 클 것. 오. 마그네슘의 화재에 주수하였을 때 물과 마그네슘의 반응으로 인하여 생성되는 가스는? 삼. 수소. 육. 영 도씨의 물 일 그램이 백 도씨의 수증기가 되려면 몇 칼로리의 열량이 필요한가? 이. 육백삼십구. 칠. 불티가 바람에 날리거나 또는 화재 현장에서 상승하는 열기류 중심에 휩쓸려 원거리 가연물에 직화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비화. 팔. 지하층이라 함은 건축물의 바닥이 지표면 아래에 있는 층으로서 바닥에서 지표면까지의 평균 높이가 해당 층 높이의 얼마 이상인 것을 말하는가? 일. 일 슬래시 이. 구. 표면 온도가 삼백 도씨에서 안전하게 작동하도록 설계된 히터의 표면 온도가 삼백육십 도씨로 상승하면 삼백 도씨 때 방출하는 복사열에 비해 약 몇 배의 복사열을 방출하는가? 이. 일 점 오. 십. 제삼 종 분말 소화약제의 주성분은? 일. 인산 암모늄. 십일. 목재 연소 시 일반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연소가스로 가장 관계가 먼 것은? 일. 포스겐. 십이. 질소 칠십구 점 이 퍼센트, 산소 이십 점 팔 퍼센트로 이루어진 공기의 평균 분자량은? 삼. 이십팔 점 삼삼. 십삼. 주된 연소 형태가 표면 연소인 가연물로만 나열된 것은? 일. 숯, 목탄. 십사. 이산화탄소를 방출하여 산소 농도가 십삼 퍼센트 되었다면 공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약 몇 퍼센트인가? 사. 삼십팔 점 영구 퍼센트. 십오. 건축물의 화재 발생 시 인간의 피난 특성으로 틀린 것은? 이. 화재의 공포감으로 인하여 빛을 피해 어두운 곳으로 몸을 숨기는 경향이 있다. 십육. 피난 계획의 일반 원칙 중 foolproof 원칙이란 무엇인가? 사. 피난 수단을 조작이 간편한 원시적 방법으로 하는 원칙. 십칠. 인화점이 이십 도씨인 액체 위험물을 보관하는 창고의 인화 위험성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일. 여름철에 창고 안이 더워질수록 인화의 위험성이 커진다. 십팔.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을 취급할 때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분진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 분무상에 물을 뿌려준다. 십구. 위험물의 유별 성질이 가연성 고체인 위험물은 제 몇 류 위험물인가? 이. 제이 류 위험물. 이십. 할로겐 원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비소. 이십일. 저항 아롬 세 개를 결선한 부하의 삼상 전압 이브이를 인가한 경우 선전류는 몇 A인가? 삼. 쓰리 알. 이십이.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전원의 주파수를 두 배로 할 때 소비 전력은 몇 W인가? 사. 천육백 더블유. 이십삼. 같은 평면 내의 세 개의 도선 A, B, C가 각각 십 센티미터의 거리를 두고 있다. 각 도선의 같은 방향으로 같은 전류가 흐를 때 B가 받는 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힘은 없다. 이십사. 키르히호프의 법칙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세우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계산 결과 전류가 플러스로 표시된 것은 처음에 정한 방향과 반대 방향임을 나타낸다. 이십오. 그림과 같은 일 케이옴의 저항과 실리콘 다이오드의 직렬회로에서 양단 간의 전압 브이디는 약 몇 V인가? 사. 이십사. 이십육. 그림과 같이 저항 세 개가 병렬로 연결된 회로에 흐르는 가지전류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는 몇 A인가? 일. 아이 원은 이, 아이 투는 사 슬래시 삼, 아이 쓰리는 이 슬래시 삼.
이십칠. 발전기나 변압기의 내부회로 보호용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삼. 비율 차동 계전기. 이십팔. 다음의 제어량에서 추종 제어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유량. 이십구. 피드백 제어계에서 제어 요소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사. 동작 신호를 조작량으로 변화시키는 요소. 삼십. 코일의 전류가 흐를 때 생기는 자력의 세기를 설명한 것 중 옳은 것은 삼. 자력의 세기는 전류에 비례한다. 삼십일. 무효전력 피티는 큐일 때 역률이 영 점 육이면 피상 전력은 삼. 일 점 이오 큐. 삼십이. 동일 급속의 온도 구배가 있을 경우 여기에 전류를 흘리면 열을 흡수 또는 발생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이. 톰슨 효과. 삼십삼. 서미스터는 온도가 증가할 때 그 저항은 어떻게 되는가? 일. 감소한다. 삼십사. 절연 저항을 측정할 때 사용하는 계기는 삼. 메거. 삼십오. 회로에서 공진 상태의 임피던스는 몇 옴인가? 일. 엘씨알. 삼십육. 십 플러스 제이 이십 브이의 전압이 십육 플러스 제이 구 옴의 임피던스에 인가되면 유효 전력은 약 몇 W인가? 삼. 이십삼 점 칠사 더블유. 삼십칠. 교류회로에서 팔 옴의 저항과 육 옴의 유도 리액턴스 병렬로 연결되었다면 역률은 삼. 영 점 육. 삼십팔. 다음은 타이머 코일을 사용한 접점과 그의 타임 차트를 나타낸다. 이 접점은 이. 순시 동작 한시 복귀 A 접점. 삼십구. 단상교류회로에 연결되어 있는 부하의 역률을 측정하고자 한다. 이때 필요한 계측기의 구성으로 옳은 것은 삼. 전압계, 전류계, 전력계. 사십. 입력신호 A, B가 동시에 영이거나 일, 일 때만 출력신호 X가 일이 되는 게이트의 명칭은 일. Exclusive NOR. 사십일. 다음 중 그 성질이 자연 발화성 물질 및 금수성 물질인 제삼류 위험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황화린. 사십이. 다음 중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서 규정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의 분류가 잘못된 것은 일. 자동차 검사장 운수시설. 사십삼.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을 적용하기가 어려운 특정 소방 대상물로 볼 수 없는 경우는 사. 펄프 공장의 작업장. 사십사. 위험물의 제조소 등을 설치하고자 하는 자는 누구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가? 일. 시도지사. 사십오. 특정 소방 대상물의 소방시설 자재점검에 관한 설명 중 종합정밀점검 대상이 아닌 항목은 이. 옥내 소화전 설비가 설치된 연면적 오천 엠투 이상인 특정 소방 대상물. 사십육. 다음 중 방염 대상 물품이 아닌 것은 삼. 두께가 이 밀리미터 미만인 종이벽지. 사십칠. 다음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일. 가 흑색, 나 황색. 사십팔. 소방기본법에 따른 소방 대상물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항해 중인 화물선. 사십구. 다음 중 중앙소방기술심의위원회의 심의를 받아야 하는 사항으로 옳지 못한 것은 일. 연면적 오만 엠투 이상의 특정 소방 대상물에 설치된 소방시설의 설계 시 공감리의 하자 여부에 관한 사항. 오십. 다음 중 소화활동 설비에 해당하는 것은 이. 무선통신보조 설비.
오십일. 층수가 이십 층인 아파트인 경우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층수는 사. 전층. 오십이. 우수품질 인증을 받지 아니한 소방용 기계기구 제품에 우수품질 인증 표시를 하거나 우수품질 인증 표시를 위조 또는 변조하여 사용한 자에 대한 벌칙은 삼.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 오십삼. 도시의 건물, 밀집지역 등 화재가 발생할 우려가 높아 그로 인한 피해가 클 것으로 예상되는 일정한 구역을 화재 경계지구로 지정할 수 있는 사람은 세. 시도지사. 오십사. 소방관계법에서 피난층의 정의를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사. 곧바로 지상으로 갈 수 있는 출입구가 있는 층을 말한다. 오십오. 소방서장은 소방특별조사 결과 소방대상물에 보완될 필요가 있는 경우 관계인에게 개수, 이전, 제거 등의 필요조치를 명할 수 있다. 이와 같이 소방특별조사 결과에 따른 조치명령 위반자에 대한 벌칙사항은 삼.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 오십육. 비상경보설비를 설치하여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이 아닌 것은 사. 서른다섯 명이 근로자가 작업하는 옥내 작업장. 오십칠. 위험물 시설의 설치 및 변경, 안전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제조소 등의 용도를 폐지한 때에는 폐지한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신고하여야 한다. 오십팔. 소방기관이 소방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인력과 장비 등에 관한 기준은 다음 중 어느 것으로 정하는가? 이. 행정안전부령. 오십구. 하자 보수를 하여야 하는 소방시설과 소방시설별 하자 보수 보증기간이 알맞은 것은 삼. 스프링클러 설비 삼 년. 육십. 다음 중 특수가연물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석유류. 육십일. 거실이 사 개인 특정 소방 대상물에 단독 경보형 감지기를 설치하려고 한다. 거실의 면적은 각각 A실 이십팔 엠 투, B실 삼백십 엠 투, C실 삼십오 엠 투, D실 백오십오 엠 투이다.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몇 개 이상 설치하여야 하는가? 사. 일곱 개. 육십이. 지하철 역사에 설치되는 피난구 유도 등의 종류로 옳은 것은 이. 대형 피난구 유도 등. 육십삼. 비상 콘센트를 다음과 같은 조건으로 현장 설치한 경우 화재 안전 기준과 맞지 않는 것은 삼. 바닥 면적의 합계가 만 이천 엠 투인 지하상가의 수평거리 삼십 엠마다 추가 설치한 경우. 육십사. 휴대용 비상 조명 등을 설치한 경우이다. 화재 안전 기준에 적합하지 않는 경우는 사. 지하역사의 보행거리 오십 미터 이내마다 삼 개씩 설치하였다. 육십오. 비상 콘센트의 풀박스 등은 두께 몇 밀리미터 이상의 철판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이. 일 점 육 밀리미터. 육십육. 감지기의 설치 기준으로 부적당한 것은 이. 보상식 스포트형 감지기는 정온점이 감지기 주위의 평상시 최고 온도보다 삼십 도씨 이상 높은 것으로 설치할 것. 육십칠. 주요 구조부가 내화 구조가 아닌 소방 대상물에 있어서 열전대식 자동식 분포형 감지기의 열전대부는 감지구역의 바닥면적 몇 엠 투마다 한 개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일. 십팔 엠 투. 육십팔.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중계기의 설치 기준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삼. 수신기에 따라 감시되지 않는 배선을 통하여 전력을 공급받는 것에 있어서는 전원 압력 측의 배선에 스위치를 설치할 것.
육십구. 비상조명 등의 조도에 대한 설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사. 비상조명 등이 설치된 장소의 각 부분의 바닥에서 일 엘엑스 이상이 되어야 한다. 칠십. 지하 이 층 지상 육 층이고 연면적 삼천오백 엠투인 건물의 일 층에서 화재가 발생된 경우 경보를 발하여야 하는 층을 모두 나열한 것은 이. 지하 이 층, 지하 일 층, 일 층, 이 층. 칠십일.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경계구역 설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지하구의 경우 하나의 경계구역의 길이는 육백 엠 이하로 할 것. 칠십이. 무선통신보 도설비의 무선기기 접속단자의 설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지상에 설치하는 접속단자는 보행거리 삼백오십 엠 이내마다 설치. 칠십삼. 다음 중 자동화재소 보설비의 스위치 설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삼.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엠 이상 일 점 오 엠 이하의 높이에 설치한다. 칠십사. 누전경보기의 전원은 분전반으로부터 전용회로로 하고 각 크게 개폐기와 몇 A 이하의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하여야 하는가? 일. 십오 에이. 칠십오. 누전경보기의 수신부를 당해 부분의 전기회로를 차단할 수 있는 차단기구를 가진 수신부로 설치하여야 하는 장소로 알맞은 것은 이. 가연성의 증기먼지 등이 체류할 우려가 없는 장소. 칠십육. 유도등은 전기회로의 점멸기를 설치하지 아니하고 항상 점등 상태를 유지하여야 한다. 다만 삼선직 배선에 따라 상시 충전되는 구조인 경우에는 그렇지 않아도 되는데 그 설치 장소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일. 민방위 훈련 등으로 야간 등화관제가 필요한 장소. 칠십칠. 통로 유도등 표지면의 색상으로 맞는 것은 삼. 백색 바탕에 녹색 문자. 칠십팔. 무선통신보조 설비에 누설동축 케이블을 설치하고자 한다. 다음 설치 기준 중 옳지 않은 것은 사. 누설동축 케이블은 고압의 전로로부터 일 엠 이상 이격하여 설치할 것. 칠십구. 공장 및 창고시설로서 바닥면적이 몇 엠투 이상인 층이 있는 특정 소방 대상물에는 자동화재속 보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가? 일. 천오백 엠투 이상. 팔십. 비상방송설비의 배선에 대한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배선은 다른 전선과 동일한 관, 덕트, 몰드 또는 풀박스 등에 설치할 것.